오늘은 영계의 구조와 실상 중에서 중간 영역의 상층부에 대해서 우리 한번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중간 영계의 상층부에서는 상급이 없습니다. 상층부로 올라갈수록 상태 변화가 어, 이루어지는데 성도들은 선을 좋아하기 때문에 의욕이 강할수록 더 빨리 올라갑니다. 또한 상층부 입구에는 풍성한 은혜로 새롭게 되는 어, 과정이 있는데 우리 어, 단테 신곡 중에서 정재산 입구라고 얘기하면 맞을 것 같습니다. 일곱 지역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일곱 가지 죄성에 따라서 나누어지는 연단의 지역이 있다는 거죠. 연단의 가정이 있고 연단의 지역이 있는데 그 기간은 그 일곱 가지 죄성의 강약에 따라서 다르다. 아, 그래서 중간 영역의 상층부에는 일곱 가지 죄성에 따라서 일곱 가지 아, 그, 그 지역이 있다. 음. 그래서 거기서 연단을 받, 받고 완전한 어, 그 흰옷을 입고 이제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고통을 보자면 땅에서보다 훨씬 더 심하다는 거예요. 땅에서보다 훨씬 더 심하다. 죄를 용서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이미 깨닫고 있기 때문에 강한 믿음과 소망으로 그러나 이제 연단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만일 내가 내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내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전히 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다. 유익하며 또한 만일 내 오른손이 너로 실족해 하거든 찍어버리라 그랬습니다. 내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는 것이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볼 때 우리가 손으로 범죄하면 손을 잘라버리고 눈으로 범죄하면 눈을 빼버리는 한이 있어도 지옥 가는 것보다 낫다는 것이에요. 지옥이 그렇게 무서운 곳이다 하는 것입니다. 연단 방법을 보자면 일곱 가지 죄성에 따라서 다양한 방법으로 연단을 하나님께서 시키시죠. 예. 그래서 교만성은 자기 자랑 잘하거나 자기를 높이는 마음, 남을 무시하고 업신여기기를 잘하는 사람 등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어떡하지? 오물이 가득한 수렁에 빠져서 범죄할 때마다 오물이 입 안으로 쑥 들어가면서 어, 아주 그 더러운 어떤 느낌을 받게 되죠. 그럴 때 아, 주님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손 들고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연단받는 장소에서의 범죄는 회개하면 보혈은총으로 이제 용서를 받습니다. 고통과 형벌이 있기에 이제 회개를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어, 박소리 목사님은 하늘빛 선교회 어, 목사님인데 주님 오시리 구름 타고 오시리 어, 이런 책을 쓰셨습니다. 이천육 년 십이월부터 약 스무 번이나 입신을 하셨는데 하루는 주님과 함께 천국에서 아래를 어, 내려다보고 있는데 천국 담의 바깥이 보이는 거예요. 천국 담의 바깥이. 무슨 말씀이냐면 이미 천국을 입신해서 갔어요. 천국을 입신해서 갔는데 그 천국 담 바깥에 뭔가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곳이 어딘가 굉장히 궁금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연단받는 장소다. 음. 그래서 마치 빈민 구제소 앞에 줄 서 있는 후줄근한 사람들처럼 모시 삼배옷 같은 그런 누런 옷을 입은 사람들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받았으나 일하지 않고 은사는 받았으나 땅 속에 묻어둔 자들입니다. 그래서 심판을 기다리며 울고 있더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연단받는 방법은 구체적으로 우리가 알아보자면 성남제일교회 박용규 목사님이 계셔요. 어, 여러분들 그 책을 많이 보셨을 줄로 믿습니다. 이게 수많은 목사, 장로, 권사, 집사들이 유황불 속에서 고통당하는 모습을 본 것이에요. 그 자신이 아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목사가 구원을 못 받았겠습니까? 장로가 구원을 못 받았겠습니까? 유황불에 있다 그래서 그게 지옥이 아니죠. 예, 그거는 어, 아직 뿌리 뽑히지 않은 음, 말하자면 심령의 지성소죠. 어, 물론 성소, 성소에도 어, 아직 정화되지 않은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 심령의 지성소에서 아직 뿌리 뽑히지 않은 그런 어, 그 죄성을 뿌리 뽑는 장소가 바로 어, 어떤 경우에는 유황불 속에서 고통당하는 것 같은 모습으로 어, 보여지더란 얘기입니다. 또 전향금 목사님은 전도사 시절에 주님께서 어딘가를 보여주시는데 성도들이 공작탈, 여우탈, 뱀탈 뭐 이런 거를 쓰고 있는데 그걸 벗으려고 몸부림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어딥니까? 뭐 그 팔 개월간이나 기도를 하면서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거기가 중간 영계니라, 심판받는 장소니라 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어, 음, 이 땅에서 구원의 확신을 받았는데 무슨 심판이 또 있느냐 그렇게 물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땅에서 어, 구원받아서 천국 백성입니다. 당연히 천국 백성이에요. 그렇지만 어, 아직 제거되지 않은 죄성들이 뿌리 뽑혀지는 장소가 있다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 금란교의 박현 전도사, 우리 간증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둡고 메마른 광야, 수많은 나무 십자가에 사람들이 매달려서 고통과 고통을 당하면서 고생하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목마른지 까마귀가 싸는 오줌 똥이라도 받아 먹으려고 어, 그렇게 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패를 보니 목사, 장로, 권사, 집사들의 이름이 거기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러면은 목사가 돼도 지옥 가고 장로가 돼도 지옥 가고, 그럼 교회를 뭐한데 다녀요? 이 땅에서 마음 놓고 살아버리지. 어차피 지옥 갈 거. 예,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음, 이렇게 어, 천국에 어, 그리스도 심판대가 있는 중간 영역, 그곳에서 고난받는 그런 백성들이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계곡과 계곡 사이에 걸쳐진 외나무 다리가 또한 빙빙 돌고 있는데 그 아래에는 천길 낭떠러지 바다가 보이더라는 거예요. 악어와 뱀 등이 우글거리는데 웬 여자가 어, 보따리를 이고 등에 아이를 업고 손에 들고 어, 이렇게 빛나는 천성을 향해 가려고 합니다. 예. 근데 뭐죠? 그 소유를 다 버려야 건너갈 수가 있다. 모든 소유를 다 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인류 역사의 어, 발달 과정도 마찬가지지만 개인적인 개인적인 사람도 뭐죠? 어, 이렇게 천성을 향해서 가려면 모든 소유를 다 버리는 삼 차 연단이 기다리고 있죠. 예. 또 벼락을 맞았습니다. 책을 쓴 콜롬비아 여자 의사가 있습니다. 어, 그럴 때 십계명에 따라서 심판받는 것을 봤습니다. 예. 그래서 어찌하여 우상숭배를 했느냐 하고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여자 의사는 진짜 의사예요. 폴로 콜롬비아에서. 근데 길을 가다가 어, 진짜 벼락을 맞은 거예요. 벼락을 맞아갖고 기절을 했어요. 어, 기절을 했는데 그 기절을 하고 하고 있는 동안에 천국과 지옥을 이렇게 보고 온 것을 책으로 썼습니다. 여러분들도 벼락을 맞았습니다. 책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강정숙 권사님이 또 계셨는데 충북 옥산 성결교회에 다니시는 어, 집사님이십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기도 중에 세 번이나 입신을 했는데 천국과 교육받는 낙원 심판 때 상층부를 목격했습니다. 또한 김충실 집사님은 이층천에서 자, 어, 자, 이층천에 자개로 된 집이 보이더라는 것이요. 면류관의 구슬이 주렁주렁 달려있고 이게 뭐예요? 전도의 열매, 사랑의 열매였더라. 또한 상층부는 같은 동네에 어떤 할아버지가 기름가마 속에서 고통당하는 모습을 본 거예요. 어, 믿다가 타락한 자입니다. 이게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어진 자들이죠. 그건 뭐예요? 구원을 받았지만, 구원을 받았지만 광야 연단 과정을 가는 중에, 가는 중에 어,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과 예, 또 그런 것들로 인해서 완전 타락하여서 어, 멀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국 백성에서 떨어져 나갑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전부 죄지은 교인들만 보여주는 거니까 놀리지 말고 마음 단단히 먹어 그러면서 천사가 얘기하더라는 겁니다. 여기는 천당도 지옥도 아니다. 아직 지옥에 못 들어가고 천당에도 못 들어간다. 아무것도 아닌 공중에 그냥 놔두는 것이다 하더라는 겁니다. 여러 방들을 보았는데 눈알을 빼서 송곳으로 벽에 찍고 또 귀를 잘라서 붙이고 또 입을 도려내서 벽에 박아놓은 방들, 또 잘린 손들과 잘린 다리들만 있는 방들을 보았다는 거예요. 또 어떤 장로님은 아랫도리는 사람이고 윗도리는 황구렁이 모습으로 평소 목회자를 멸시했던 그런 장로님의 모습도 보았고, 또한 작은 마누라가 연단만 받는 모습을 보았는데 위에는 큰 마누라가 비단방석 위에 앉아있고 그 아래에는 작은 마누라가 가시덩굴 속에 갇혀서 고통당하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이렇게 연단받는 장소에서 성도들은 많은 유혹, 어, 유혹을 받고 반복하여 범죄하게 되는데 그때마다 회개하면 보혈은총으로 용서받아 정결케 된다. 그래서 형벌을 받아 고통이 따른다. 우리가 자기 행실, 자기 옷을 빠는 과정 있잖아요. 자기 옷을 빠는 과정에도 어, 필요한 요소가 뭐, 뭐가 있죠? 어, 어린 양의 피가 꼭 필요했죠. 그렇듯이 천국 중간 연계에서 어, 이 연단을 받을 때, 연단 받을 때도 반드시 필요한 것이 뭐죠? 어린 양의 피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아니고서는 결코 이 형벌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례를 보자면 죄성은 한 덩어리로 어, 연단이 다 끝나면 교육받는 낙원 입구의 할례산에서 한꺼번에 제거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제거된다. 그래서 마귀 활동을 보자면 상층부 전체의 역사입니다. 상층부 전체의 역사하고 연단받는 환경이 조성되는데 땅에서 성도들이 연단받는 원리와 동일하다. 이 땅에서 마귀한테 시달리면서 각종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것과 똑같이 이렇게 음, 상층부에서도 그런 연단을 받더라는 것이에요. 상층부에서 받는 연단은 그렇지만 뭐가 없어요? 상급이 없다는 것이에요. 단 죄성만 제거되는 연단이다. 상급은 오직 땅에 살아있을 때 선행의 열매에 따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간 영계, 중간 영역 상층부에 대해서 나눴습니다.